한국의 주식시장이 올라가는데 누가 과연 돈을 벌고 있고 누가 혜택을 가고 있는가에 대해서 진지하게 고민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네.
그런데 한국 사람들은 주식 안 갖고 있는데 주식시장 올라가면 다 외국인이 가져가고, 또 하나의 문제점은 뭐냐면 자산 분위별로 보면 쉽게 말해서 부자들은요. 그러니까 유가증권을 얼마나 갖고 있냐면 평균적으로 7,800만 원을 들고 있어요. 그런데 자산이 낮은 분들은 얼마나 갖고 있냐면 66만 원이요.
그럼 이 양극화가 더 커지겠네.
맞습니다. 100배가 넘게 차이 나요.
아이고.
그러면 이렇게 한국의 주식시장이 오른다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박수치고 과연 계속, 그러니까 누구를 위해서 저는 주식시장이 좋다는 걸 얘기하는 거지? 전 그 지점에 대해서 좀 문제의식을 갖고 있다는 겁니다.
야.
대통령도 분명히 주식시장 활성화를 통해서 국민들에게 이익이 되기를 원한다고 그랬거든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걸 들어보면 그게 반대로 가고 있네 지금.
반대로 가고.
그러니까 저는 말뿐이 아니라 행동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지금 대통령도 100일이 넘었지 않습니까?
네.
말이 아니라 행동을 해야죠. 그런데 행동하지 않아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그런데 과연 이런 이득이